네, 계속해서 워싱턴 정과 관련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뉴욕주 해안에 조성할 해양 풍력 발전단지에 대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공개하며 친환경 행보를 본격화했습니다. 네, 백악관은 어제 정례 브리핑에서 청정에너지를 생산하고 다른 나라에 뒤처져 있는 해양 풍력 발전을 고도화하기 위해 정책을 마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바이든 행정부는 일단 롱아일랜드와 뉴저지를 잇는 뉴욕 바이트 지역에 이 조성할 신규 해양 풍력 발전단지를 포함해 전국 해양 풍력 발전단지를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기가와트 규모 전력을 생산하고 약 천만 가구 이상에 공급할 예정을 전했습니다. 자, 이를 통해 탄소 배출을 연간 칠천팔백만 톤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네, 백악관은 이번 투자를 통해 발전장비 제조업체와 발전기 설치를 위한 특수선박 제조, 조선소 등에서 직접 고용 사만 사천 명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또한 간접 지원 분야에서도 일자리 삼만 삼천 개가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한편 참여 기업들에는 낮은 금리로 자금을 지원할 예정인데요. 예산은 기업 지원에 삼십억 달러, 항만 개선에 약 이억 삼천만 달러가 책정될 전망입니다.